자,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위의 점에서 포물선의 그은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P점의 좌표 구하래. 자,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돼요. y는 사 엑스제곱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런 직선이죠. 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위에 있는 점, 어떤 점인지 모르지만 여기서 접선을 끄니까 서로 수직이래요. 그럴 때 이 점의 좌표를 구하란 문제. 자, 우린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지? 포물선의 준선 위에서 접선을 끄면 이 접선은 서로 수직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마찬가지로 접, 뭐야, 접선이 서로 수직인 점의 자체는 준선이다. 요것도 확인해야 되고. 일단 그래서 우리는 상식으로 아, P점의 좌표는 어디다? 준선 위의 점이다라는 걸 확인하면은 얘는 금방 풀 수 있지. 준선의 방정식 구해야 되니까 x제곱은 사분의 일 y에서 어떻게 되나? 사의 십육분의 일 y니까 p는 얼마? 십육분의 일이잖아. 따라서 P점의 어, y좌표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에요. 그럼 x좌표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오니까 <coughs> 이엑스는 오 더하기 십육분의 일. 십육분의 얼마다? 팔십일인가? 그래서 x는 삼십이분의 팔십일이야. 그래서 P점의 좌표는 삼십이분의 팔십일 콤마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됩니다. <coughs> 이렇게 풀 수 있으면 참 좋겠고, 다르게 푼다면, 자, y제곱은 사 피엑스고 기울기가 얼마? 기울기 m인 접선은 y는 우린 상식으로 엠엑스 플러스 m분의 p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. 마찬가지로 x제곱은 사 피와이에서 기울기가 m인 접선은 y는 뭐다? 엠엑스 빼기 m제곱 p라는 것도 알고 있다면 이거 증명도 얘는 미분을 이용하든지 좀 해야 될 것 같고, 그러면 얘가 접선이고 얘가 또 어디를 지난대? P니까 이걸 좀 고쳐야죠. x제곱은 얼마? 음, 사분의 일 y니까 p는 얼마냐면 십육분의 일이잖아. 따라서 기울기가 m인 접선은 y는 엠엑스 빼기 십육분의 m제곱이야. 이게 기울기가 m일 때의 접선이라고요. 됐나? 얘가 또 이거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어, t, 얼마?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 위의 점이니까요. 여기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는 엠티 빼기 십육분의 m제곱. 자, 이걸 정리하면 십육분의 m제곱 빼기 엠티 빼기 이티 플러스 오가 영이야. 얘의 두 근이 뭐로 두는 거야? 두 근이 엠 원, 엠 투라고 두면 얘 다 둘이가 수직이니까 어떻게 돼? 기울기 곱인 엠 원, 엠 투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될 거 아니야? 는 근과 계수에 쓰면 얼마? 십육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잖아요. 따라서 자, 계산해야지. 십육분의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니까 요거 방정식이 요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? 됐죠? 그래서 x값, t값은 얼마다? 삼십이분의 팔십일이지. 오케이. 따라서 얘를 집어넣어주면은 얘가 답이 된다. 기울기 m일 때의 공식을 알고 있으면은 얘를 이용해서 쓰면 될 것 같고요. 아, 이건 모르겠어요. 모르면 어떻게 돼? 그냥 미분을 해도 관계는 없을 건데. 자, 미분 한번 해볼까? 자, 자, 기울기 m일 때의 어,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것도 필요하잖아. 기울기 m일 때 접선이니까 y'은 미분한 팔 엑스가 m이잖아요. x는 팔분의 m. 그래서 y좌표는 팔분의 m, 십육, 육십사니까 십육분의 m제곱이네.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 y는 어, mx 빼기 팔분의 m 더하기 십육분의 m제곱. 따라서 y는 mx 빼기 십육분의 m제곱이잖아요. 요렇게 해서 구한 후에 여기가 똑같이 풀면 되잖아요. 요식에서 집어넣어서 판별띠가, 아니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풀어도 관계없고. 제일 좋은 거는 뭐야? 접선, 준선 위에 있는 점에서 접선이 서로 수직이더라. 포물선의 수직인, 접선이 서로 수직인 교점의 자체는 뭐다? 준선이다. 요거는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좀 편해지고, 모르면 이 논리를 써서 풀어나간다. 오케이.